그래, 유월 이십이일 날 그럼 돼지띠로 돌아가. 돼지띠 유월 이십이일 날 돼지띠들. 아이고, 돼지띠들도 야 뭐야, 그동안 그렇게 힘들게 안 되던 그 어려운 문제 이제 해결해 주러 귀인이 나타나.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해결하고 넘어가자야. 어? 유월 이십이일 날 돼지띠들. 아이고야, 그래, 틀림없잖아. 어, 그, 그거 해결해 줄 한 가지 네가 정성을 다하는데, 네가 노력을 했는데 끝까지 하고 또 신령님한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꼭 도와주십시오. 그건 제가 최선을 다, 다했습니다라고 보고를 하는데 어떻게 안 도와주겠냐. 그럼 돼지띠들 한번 더 보자. 돼지띠들 유월 이십일 돼지띠들. 아이고야, 그래. 그런 이제 네 앞으로 이름이 뚝 떨어졌잖아. 이건 네 거다. 공식적으로 세상에 선포를 해주는 거야. 그럼, 그럼 돼지띠들 유월 이십일 돼지띠들 재수받으라. 얼쑤 좋다. 좋다. 재수받으라. 그래요. 유월 이십이일 날 띠별운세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음.